틱톡나이트 기존 가입자라면 링크 클릭만 하면 바로 35,000원을, 신규 가입자라면 최소 20만원을 바로 받는 방법이 있다고.
자세한 방법은 고정 댓글 확인.
현재 설 기념으로 PC방 이벤트를 하는 만큼 많은 사람들이 지금 PC방에서 버닝을 하고 있을 텐데, 하지만 가끔 가다가 누가 전원을 누르고 튀는 경우가 있는 만큼, 하지만 절대로 PC방 전원을 누르고 튀는 일이 없게 방지하는 방법이 있는데, 먼저 전원을 눌러도 안 꺼지게 하는 방법인데, 제어판에서 하드웨어 및 소리에 들어가서 전원 옵션에 들어간 다음에 전원 단추 작동 설정에 들어간 다음 요렇게 둘 다 아무것도 안 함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또 마우스와 키보드도 잠글 수가 있는데, 요 키드키락이라는 프로그램을 깐 다음 마우스 버튼도 모두 잠그고 키보드 잠금도 맨 오른쪽으로 설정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확인까지 누르면 누가 전원을 끄려고 해도 절대로 안 꺼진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클릭 한 번이 저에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형님들.